자, 문장 한번 잘 만들어 보셨나요? New expressions 한번 같이 볼게요. 우리 얘기하다가 야, 있잖아. 뭐 아니 너도 알다시피 알다시피 이런 얘기를 할 때 as you know라는 표현을 쓰고요. 음, 이거 이런 표현들은 알아두시고 그냥 종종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평소에 말하다가 그냥 이렇게 연결할 때 별 의미 없이 야, 있잖아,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 뭐가 있는지 <laughs> 뭐가 있어요? 자, 이런 거 할 때 있잖아에 해당하는 영어의 표현을 연결할 때는 보통 you know what 뭘, 뭘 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그냥 있잖아요 느낌으로 쓰고 싶을 때 you know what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머 세상에 이런 우연이 다 있을까 이럴 때는 What a coincidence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얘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What a coincidence 이렇게 강조를 해보시면 돼요. 어머 세상에 이런 우연이 다 있다냐 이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요. 어, 이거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laughs> 표현이던데 네, 양다리라는 표현은 어, two-timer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두탕 뛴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양쪽에 이렇게 두탕 뛴다고 해가지고 두, 어, two-timer 이렇게 쓰고요. 걔는 양다리였어요 이렇게 표현하고 싶으면 he was a two-timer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누군가한테 어, 어, 누군가가 새 물건을 갖고 있을 때 야, 너 그거 어디서 났어? 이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Where did you get it? 그냥 이렇게 활, 활용을 해서 표현을 하시면 돼요. 자, 밑에 있는 표현 중에 밑줄 친 것만 집중해서 이렇게 보면 되고 나머지 표현은 간단하게 제가 그냥 설명만 드리고 넘어갈게요. 효리가 야, 너 그거 못 보던 새 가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뭐 영작을 다 하셔도 돼요. 어, 그냥 가방이 아니라 못 보던 새 가방이니까 스티커 that을 붙여도 되는데 그 이 급박한 순간에 아, that을 붙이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Hey, it's a new bag 이렇게 그냥 얘기하고 싶으면 그냥 새 거, 새 거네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하셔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Hey, it's a new bag. 그리고 너 어디서 났냐? Where did you get it? 이랬더니 어, 담비가 막 이렇게 어깨에 힘 쫙 주면서 우쭐우쭐 하면서 자랑을 하는 거죠. 어, 이거 내 남자친구가 가방을 나한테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그러면 이 문장 한번 같이 해볼까요? 누가 뭘 했단 얘기예요? 남자친구가 사줬단 얘기죠. My boyfriend 그냥 바로 할게요. My boyfriend 사줬어요. Bought. 네, 받을 사람을 챙겨야 되죠. Me. 자, 실제 사준 거는 가방이에요? 아니면은 생일 선물로예요? 가방이죠. 이거 주의해서 보세요. 제가 자꾸 이렇게 패턴을 그려드리는 이유가 간단한 문장은 바로 머릿속에서 되는데 조금만 한 글씨만 더 덧붙여도 생일 선물로 이런 게 우리말이 먼저 나오니까 거기서 멈추거든요, 자꾸. 자, 그러면은 뭐 me 이 가방을 사줬어요. This bag. 그 다음에 생일 선물로 하고 싶으면 맨 끝에다가 for my birthday 뭐 gift를 쓰시든지 present.
쓰시든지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네. 자, 그랬다, 그러면서 알다시피 이건 샤넬이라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알다시피 as you know. 그 다음에 this is 이 글씨는 우리는 샤넬하고 읽지만 얘네들이 샤넬하고 <laughs> 읽는다네요. 자, 지네 말인데 지네가 이렇게 읽는다니까 우리도 그렇게 읽어야 돼요. 어떻게? This is Chanel. 네. 있잖아. You know what? 음, 아, 효리가 이제 여기에 지지 않아요. 자, 내 남친은 내 생일 선물로 아우디를 사준대. 자, 우리 말에 사준대. 이거를 그냥 사줄 거야. 요걸로 한번 살려서 바로 표현을 하시면 돼요. My boyfriend will 사줄 거야. Buy me. 사주는 거는 뭐예요? 아우디죠. 이거 한글로 그냥 쓰세요. 이렇게 이 차 이름 인터넷에 찾아보셔도 되고 아니면 한글로 아우디 내 생일 선물로 for my birthday gift. 음, 그 다음에 어, 남자친구가 어떻게 운전하는지도 가르쳐 줄 거래요. 그러면은 my boyfriend will teach me how to drive. 헐, 그러고 보니까 효리는 운전도 못하는데 첫 차가 아우디인가 봐요. 어, 정말 돈이 아주 많은 남친을 뒀나 봐요. 그랬더니 담비가 와, 네 남친 부잔가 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Wow, your boyfriend 뭐뭐 부잔가 보다 할 때는 그냥 must be 이걸 쓰시면 돼요. Your boyfriend must be rich. 음, 내 남친 준표는 부자에다가 잘생기기도 했지. 음, my boyfriend 준표 is rich and handsome. 거기다가 준표가 나한테 스파게티도 만들어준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My boyfriend 또는 준표 will make me spaghetti. 음, 이제 만들어준다라는 표현 굉장히 간단하게 그냥 쓰시면 돼요. 쉬운 듯 하는데 은근히 일 초 만에 잘 안 나왔던 표현 중에 하나고요. 그 밑에 있는 문장이 이 패턴을 훌륭한, 그 훈련을 하신 분들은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이 패턴을 훈련, 훈련을 안 하신 분들은 대부분 음, 나는 태희한테 꽃을 줬어요. 이 문장은 I gave 태희 flowers 잘 만드시면서 이런 말 할 때 그냥 아예 그냥 입이 멈춰버려요. <laughs> 닫혀버리고 바로 아무 생각이 안 나는 문장 중에 하나거든요. 준표는 나한테 아름다운 피아노 곡도 연주해 줄 거야. 이거 은근히 빨리 잘 안 나오는 굉장히 난이도 있게 생각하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간단하죠. 준표가 나한테 피아노 곡을 연주해 주려면요. 준표 입장에서 지가 실제로 하는 동작은 뭐예요? 연주만 하면 되죠. 그러면 얘 알아서 와가지고 들으면 연주해 주는 상황이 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준표의 동작 연주하다는 플레이를 써서 해줄 거니까 준표 will play me 아름다운 피아노 곡이면 그대로 쓰세요. Beautiful piano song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시면 되죠. 자, 준표는 나한테 아름다운 피아노 곡도 연주해 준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준표 will play me a beautiful piano song. 네, 간단하죠. 이걸 제대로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오늘 강의의 목표를 달성하신 겁니다. 이거 굉장히 편리한 패턴이에요. 자, 그랬더니 이제 담비가 들으면서 준표? 이런 우연히 준표? What a coincidence. 음, 내 남친 이름도 준표인데 my boyfriend's name is 준표 too까지 붙여, 음, 붙여도 됩니다. 맨 끝에.
어, 얘도 준표다 이런 느낌으로 문장 맨 끝에 요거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쓰시고 안 쓰셔도 괜찮아요. 그랬더니 어, 잠깐 뭐 wait a second, 내 남친 사진 보여줄게. 어떻게 해요? I will show you my boyfriend's picture 또는 the picture of my boyfriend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자, 어, 이 문장 할 때 우리말의 특징을 잘 보면요. 내 남친 사진 보여줄게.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우리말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지금 보면은 주어랑 사람이 다 생략이 되어 있어요. 누가 누구한테 보여주는 상황이에요? 내가 너한테. 이런 말들을 잘 안 쓰고 그냥 문맥에서 생략, 생략하는 게 한국인들의 특징인데 그런 습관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배우는 that도 잘 못 쓰고 그 스티커 우리 배웠던 that도 배워놓고 조금 쓰기가 어려워지고요. 그리고 이런 패턴들도 배워놓고 실제로 말할 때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주인공의 행동. 네, 앉아있을 때 당연한 얘기 같은데 평소 말투에서 잘 안 쓰니까 나올 때마다 또 아, 이때도 안 썼네. 한번 유심히 좀 자극을 받아보세요. 자, 그러면서 너 얘 아냐? 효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Do you know him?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랬더니 세상에 담비에 이런 표현은 여러분 하고 싶은 표현 하세요. Oh my God, Jesus, Jesus 이런 것들 원하는 대로 하시고 이거 내가 찍어준 사진이잖아. 요거는 오늘 배운 패턴은 아니고 우리 예전에 배운 말풍선 스티커 that을 활용한 표현인데 그냥 복습 겸 한번 갖고 왔어요. 이때는 찍어주다를 다 살리지 않고 그냥 찍은 사진까지만 하셔도 돼요. 자, 이거 내가 사, 어, 내가 찍어준 사진이에요. 그러면 this is the picture. 그냥 사진이 아니라 오, 얘가 그 담비가 찍어준 사진인가요? That I took. 이렇게만 쓰시면 돼요. 그게 우리말에 찍어주다랑 똑같은 그 느낌을 갖고 있어요. 이 문장이 이 상황에서는. 자, 그러면 어 그러면서 담비가 한다는 얘기가 준표가 양다리라니 믿을 수가 없다네요. 하, 이거 I can't believe 바로 그냥 쓰시면 돼요. 준표 is a two-tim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씁쓸하죠? <laughs> 자, 여기까지 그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맨날 학생들한테 장난으로 한 번씩 물어보는데 여러분 생각에 준표가 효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담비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효리요? 왜요? 아우디니까. <laughs> 네. 자, 어, 언뜻 생각하면은 준표가 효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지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요. 어, 담비는 백이라도 하나 받았는데 효리는 지금 보면 전부 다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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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직까지 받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생일 지나서까지 이 약속이 유효하다면 효리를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생일 전날 헤어질지 어쩔지 알 수 없는 커플이기 때문에 현재로는 담비가 조금 더 안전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오늘 배운 패턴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제일 마지막에 보면요. 제가 conversation questions를 따로 드렸거든요. 요거는 그냥 우리가 오늘 배운 패턴을 일상에서 어떻게 그냥 장난으로 쓸 수 있는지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음, 남자친구한테 뭐 김밥이나 샌드위치나 스파게티 같은 거 만들어 주나요? 그 평소에 만들어 주나요? 이렇게 묻고 싶으면 Do you make your boyfriend sandwiches, spaghetti, 김밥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 되고, 거꾸로 음, 이제 남자분들한테도 어, 여자친구한테 그런 거 한 번씩 만들어 주나요? 김밥 한번 뭐 스파게티 같은 거 만들어 주나요? 그러면 Do you make your girlfriend spaghetti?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이 아까 그 낯간지러웠던 표현 있죠. 음, 전화기에다 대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노래를 불러준 적 있으세요? 이런 표현은 Have you ever 이런 거 써가지고 sung your girlfriend a song on the phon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또는 이제 남자친구한테 노래를 불러주는 거. 보통은 그 여자분들이 남자분들한테 그 노래를 불러주는 상황보다는 남자분들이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는 상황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본인들 취향이죠. <laughs> 이런 걸 좋아하시면은 네, 좋아하실 것 같고, 그럼 have you ever sung your 어, 아까 girlfriend 음, a song on the phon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요. 오늘 우리가 배운 패턴이 그냥 단순하게 어, 나 태희한테 꽃을 줬어요. 이 한 문장을 만들기 위한 게 아니라 방금처럼 내가 뭐 얘한테 연주도 해주고 그리고 얘 노래도 불러주고 이런 엄청난 표현을 전부 다 받을 사람 먼저 챙기면은 얘는 지가 하는 행동만 하면요. 알아서 해준다는 뜻이 생긴다는 거 이거 꼭 한번 익혀보시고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토픽으로 계속 이어서 공부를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